사랑의 주님, 은혜 가운데 한 주를 지나며 주어진 삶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빠르게 흐르는 시간 속에서 믿음으로 잘 견디고 잘 받아낼 수 있는 힘을 부어주시고 하늘의 능력으로 넉넉히 승리하는 한 날 되게 하소서. 어김없이 받아내는 삶의 자리에 부어주실 주님의 큰 은혜를 기대합니다. 나의 이성과 예상, 상상을 넘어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소서. 밤이나 낮이나 주님 앞에서 살아가는 인생임을 기억하며 영적인 민감함을 유지하게 하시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거룩한 결단을 허락하소서. 오늘을 사는 이유가 세상의 유익에 있지 않음을 분명히 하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한 거룩한 고민과 몸부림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한날 되게 하소서. 문득 일상의 분주함 속에서 놓치는 부분이 없는지 확인할 때 하나님과의 교제에서는 소홀함이 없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바쁜 중에도 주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소서. 오늘도 주님의 진한 사랑을 마음에 품고 거침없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며 복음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게 하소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부어주시는 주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오늘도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충실한 모습으로 살아내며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